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로 HPSP 되겠고요. 현재 시간은 6월 17일이고 3시 24분을 지나가고 있죠. HPSP의 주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장중에 그래도 거의 뭐 5% 가까이 갔다가 현재 밑꼬리가 꽤 많이 달리면서 주가는 크게 움직이지를 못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존재를 합니다. 조금 아쉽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렇다고 봤을 때 HPSP의 주가는 과연 여기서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을까? 그 생각이 아마 드실 건데요. 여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드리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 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급등주 매매 100% 무료로 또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제 개인 번호 010-8298-7761 문자로 HPSP라고 문자 보내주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자료를 좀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투자 전략과 향후 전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신규 매수 전략과 추가 매수 전략, 그리고 목표가가 궁금하다라고 하시면 문자로 HPSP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래서 주식 혼자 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공동으로 이 종목 대응해보자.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렇게 추천주도 준비를 했습니다. 한전기술 요거 6월 10일날 추천드렸고요. 결국엔 어떻습니까? 급등했습니다. 맞죠? 그 다음에 파마리서치 6월 14일이고요. 결국엔 어때요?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현대로템 6월 13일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상승했습니다. 한미반도체 6월 16일이고요. 17일날 상승 나왔죠. 우리기술 16일입니다. 17일날 역시 급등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제가 요런 추천주들까지도 잘 드리고 있으니까 이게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010-8298-7761 문자로 HPSP 보내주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아시겠죠? HPSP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요. 아실지 모르겠지만 요 HPSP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그 뭐죠? 고압수소 annealing 장비를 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걸 이거를 납품을 하고 있죠. 여기서 나오는 매출이 대부분이고요. 현재 이 신규 장비를 개발 중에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HPSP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아직까지 그 한미반도체가 지분을 조금은 가지고 있는 것으로 저는 그렇게 또 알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은 없네요. 아니죠. 여기 보시면 이제 곽동신 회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여전히 주식 변동해 보시면 있습니다. 한미반도체 부회장이죠. 곽동신 회장이 지분을 조금은 가지고 있다. 요렇게 좀 보시면 된다라는 것이죠. 또한 여기 보시면 실제로 한미반도체 4.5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한미반도체가 또 지분을 가지고 있는 회사구나. 요 정도 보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요, HSP가 제가 봤을 때 여기 21,000원, 2만원 자리에서 완벽하게 바닥을 저는 찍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요, HPSP의 실적이 올해 2분기에 좋아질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추정치가 246억이에요. 그런데 작년에 121억 벌었거든요. 이거보다 훨씬 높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HPSP를 들고 계시다라고 하시면 저는 가지고 가시는 전략이 무엇보다 유효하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다라는 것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기술적으로 본다 했을 때 63,900원에서 25,000원, 여기가 저는 바닥권이라고 봐요. 근데 여기를 이탈하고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요, 이 구간에서 25,000원 아래 구간에서는 모아야 되는 시점이지 않았겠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HPSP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시면 분명히 주가는 천천히 올라갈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고압수소 어널링 독보적 기술이 가지고 있습니다. 자체 개발한 또한 게니 SYS 장비라고 되어 있습니다. 진이라고 읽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SYS 장비인데 기업의 양산 라인에 공급되면서 미세 공정 품질을 좌우하는 핵심 공정으로 자리를 잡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널링 공정을 국산화했고요. 글로벌 장비 생태계에서 새로운 강자로 부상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고요. HPSP가 전문적으로 하는 고압수소 어널링은 수소가스를 고압으로 주입해 가면서 결함을 제거하고 전기적 특성을 개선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삼성전자가요. 그 다음에 요 장비 있죠. 장비 또 개발했는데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TSMC 등 글로벌 업체의 양산 팹에 공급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매출의 80% 이상이 해외 공급사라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최근에 미국, 대만, 유럽 등 주요 반도체 고객사와의 장기 공급 계약 및 평가 통과 사례가 잇따르고 있다는 것이죠.
하반기에 차세대 장비 라인업 출시도 어쨌든 예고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HPSP는 굉장히 좋은 회사다. 그리고 2분기에도 실적은 좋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다고 하면 뭐예요? 이 종목은 사실은 여기서 고점을 찍고 여기까지 빠진 겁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요 아래 구간은 과매도 구간, 그리고 요 25,000 아래에서는 뭐죠? 모아갈 만한 자리였죠. 그리고 지금도 저는 그렇게 봅니다. 3만원 아래 구간은 충분히 모아갈 수 있다. 요렇게 저는 보고 있어 가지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반도체 쪽으로 수급이 많이 들어올 거라고 보는데 이렇게 됐을 때 곧 바닥권에, 지금 현재 바닥권입니다. 곧 바닥권에서 벗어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개인적으로 봤을 때 1차 목표가는요, 35,000원이고요. 2차는 4만원까지 한번 보시면 좋지 않겠느냐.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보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HPSP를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시면 지금은 바닥 구간이기 때문에 보유를 하시는 그런 전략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급등주 매매 100% 무료로 제공하니까요. 010-8298-7761입니다. HPSP라고 문자를 보내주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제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급등주 매매 드리고 있는데요. 요거는 저희와 협업하는 곳에서 추천이 나가니까 참고를 해 주십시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